지난주에는 온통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세계의 이야기 거리로 가득 찼었습니다. 오늘 올림픽, 파리 올림픽이 오늘 폐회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어떤 경기에 나갔고 또 어떤 메달을 땄고 그 메달 딴 선수의 기쁨과 감격의 인터뷰와 함께 메달을 딴 나라와 국민들은 또 흥분된 기쁨과 감격을 누리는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야기의 책입니다. 그 성경 처음부터 보면 창조의 이야기, 창조된 사람들이 번성해가는 족장의 이야기, 그리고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애굽에서 번성하고 노예가 됐던 이야기와 노예에서 해방과 광야의 이야기, 그리고 광야를 지나서 약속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 그 이후에도 이 정복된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백성들이 어떻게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하나님의 구원이 계속됐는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의 이야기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신약시대에 들어가서 오신 메시아의 이야기와 그리고 복음이 확장되는 교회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새 창조된 나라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성경은 이야기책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사시대의 이야기이며 사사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사시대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제 안주하며 정착해서 사는 그들이 그렇게 빨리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생각과 주장과 소견대로 살아가게 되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사시대의 특징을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자기 멋대로 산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주장, 자기 소견, 자기 철학, 자기의 결정과 자기 멋에 사는 시대가 바로 이 사사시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사시대에 자기 멋에 따라 사는, 자기 주관과 주장에 따라가는 이 사사시대를 보면 오늘 과거의 시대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시대도 사사시대의 모습이 많이 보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사시대처럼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안에도 발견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고, 우리 안에도 사사시대의 모습이 있는 것을 발견하며 깜짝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사시대는 성경의 옛날의 시대가 아니라 오늘 우리 시대, 지금 오늘 우리도 때로는 사사시대에 살고 있는 모습이 발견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사사시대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으로 구원받고 해방돼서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구원의 은총을 누렸는데도 그 구원의 주 인도자이신 하나님의 인도보다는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사사시대의 모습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사사시대 하나님 묻지 않고 듣지 않고 그리고 자기 소견대로 살던 그 시대의 결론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묻지도 않고 듣지도 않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팔아버리셨다 그랬습니다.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팔아버리고 그래서 팔린 인생이 되었습니다. 팔린 인생이 된 그들이 그 팔린 인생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들의 인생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6절 말씀 보니까 저들이 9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랬습니다. 이름이 부르짖었다고 하는 게 저들의 고통이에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부르짖었을까요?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부르짖었을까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부르짖었어야 했습니다. 그 부르짖으면 뭡니까? 하나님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힘듭니다. 이거 아니었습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기도가 됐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그 고통의 모습이 부르짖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툭 치는 사람 툭 쳤는데 부르짖는, 절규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깜짝 놀라든지 아니면 충격이 크든지 했을 때 그 놀람이 큰 거죠. 그래서 이 사사시대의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 하나님께 묻지 않고 듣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삶이 얼마나 고통인지 그들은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사사시대에 하나님과 관계없이 사는 사람, 묻지 않고 듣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런 고통스러움이 있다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에게 버림받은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고, 버림받음의 구체적인 모습은 구산 리사다임의 압제와 통치와 지배 속에 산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듣지 않게 될 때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살게 되고, 하나님 뜻과 관계없이 사는 그 결과는 바로 우리의 삶을 속이고 이끌어가는 마귀의 권세의 지배 아래 들어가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구원받았는데 이렇게 하나님 소견, 하나님 뜻과는 관계없이 살게 되었을까요? 왜 하나님 뜻대로 구원받았는데 하나님 뜻과 관계없는 자기 생각 중심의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왜 하나님 뜻에 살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살게 됐는지 오늘 본문 앞에 6절 말씀에 보면 나옵니다. 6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바로 하나님 뜻을 묻지 않고 듣지 않고 자기 소견대로 그리고 우상을 따르며 살게 된 이유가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 6절 말씀이에요. 뭐예요? 그들의 딸을 자기 아들들의 아내로 삼고 자기 아들들을 그들의 딸을 아내로 삼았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택함받고 구원받고 구별된 백성들이 구별되지 않은 가나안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의, 이방 사람들의 여인들과 결혼하고 남자들과 결혼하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백성, 택한 백성, 구원받은 백성, 이 거룩한 백성이 거룩하지 않은 백성과 혼합됐다고 하는 거예요. 거룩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묻고 인도를 받고 그 은혜 안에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정작 하나님의 구원받은 그 땅에서 살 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부하고 사람의 욕망과 욕구에 따라 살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 홍수의 사건은 왜 일어났을까요? 하나님 왜 당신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들을 노아의 가족을 제외하고는 다 몰살시켰을까요? 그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창세기 6장 2절 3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래서 심판하시고 몰살시키기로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육의 사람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결혼하니까 거룩을 잃어버리고 구별된 것이 없어지고 혼합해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무너지고 망하게 됐다는 거예요. 오늘 성도 여러분, 이 사회가 어지러운 것은 이 사회의 죄악과 부패와 부정 때문이라고 우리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우리가 이 시대의 부정과 부패와 그리고 갈등과 아픔 속에 우리는 가슴을 부여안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목사로서, 내가 장로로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거룩하지 못한 죄로 인해 이 사회의 악이 만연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구별되지 못한 것 때문에, 죄와 타협하기 때문에 이 사회가 이렇게 부패하고 그리고 자기 소견대로 자기 주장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 그건 바로 오늘 구별되지 않은 구원받은 나의 죄 때문이라고 우리가 애통하고, 그 애통함이 기도가 되고 그 애통함이 부르짖음이 되고 그 애통함이 하나님 앞에 절규하는 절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이 시대의 아픔을 보면서 우리는 그 아픔을 다른 사람에게 투사합니다. 누구 때문이라고. 분명히 누구 때문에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1차적으로 누구 때문이라 할지라도 근본적으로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나 때문이다. 목사 때문이다. 그리스도인 나 때문이다.
내가 구별돼야 하는데 구별되지 못해서, 내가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그 말씀을 묻고 따라야 되는데 내 소관과 내 주관대로 내 주장대로 살아왔기 때문이다 하면서 부르짖고 기도해야 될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오늘 목사요, 오늘 그리스도인들이요, 오늘 성도들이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바로 오늘 이 시대에 이스라엘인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 오늘 우리가 무슨 소리가 나와야 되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에게서 우리에게 탄식의 소리, 이 시대의 삶의 모습을 보며, 이 시대의 갈등과 아픔의 모습을 보며, 이 시대의 부정과 부패의 모습을 보며 우리는 누구 얘기보다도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나의 거룩하지 못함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우리 목사가, 우리 장로가 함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십자가 앞에 엎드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이 구속, 거룩함을 회복하시며 회복의 은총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 여러분, 이제 외부 세계를 향해서 나가던 우리의 원망과 불평과 탓하는 것들이 우리 내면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앞에 토해지게 될 때 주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은총을 회복하시고, 그래서 거룩함으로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선하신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게 된 줄 믿습니다. 이 시대에 책임을 진 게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러기에 쉽게 원망하지 말고, 쉽게 탓하지 말고, 쉽게 비판하지 말고, 쉽게 책망하지 말고 그것을 주님께 갖고 와 엎드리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8년 동안 고통했어요. 왜? 거룩을 잃어버리니까. 그런데 이 거룩을 잃어버렸던 그들이 부르짖은 그 순간 어떻게 하나님께서 다시 40년 동안 평화의 시대를 만들어 주셨을까요? 그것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부르짖음이에요. 부르짖음. 기도다, 그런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기도에 대해서 너무 하지 않아요. 기도를 잘 알고 있지만 기도하지 않는 게 현실의 문제예요. 기도하면 복받고, 기도하면 문제 해결하고, 기도하면 응답받는 거 다 하는데 정작 기도하지 않아요. 정작 할 때는 내 생각대로 해, 내 마음대로 해, 자기 주장대로 해, 자기 감정대로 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 뜻에 순종해야 되는데 내 감정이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내 상식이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 사랑해라, 용서해라, 내가 십자가 지라, 네가 인내하라고 하는 거 너무 잘하니까 인내하고 싶지 않아요. 십자가 지고 싶지 않아요. 용서하고 싶지 않아요. 화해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너무 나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실패할 것 같고 힘이 없는 것 같고 무능한 것처럼 보여요. 그 밑바탕에 뭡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부르짖어 기도한 것처럼 기도할 때 길이 열리고, 기도할 때 방법이 생기고, 기도할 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성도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가 나의 생각, 나의 주관 가지고 살겠습니까? 주님 앞에 부르짖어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길이 열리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방법을 세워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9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구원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방법을, 길을 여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더 이상 분노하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아픔이 여러분의 심장과 감정을 파 썩어 들어가는 그 아픔으로 부둥켜 안지 말고 하나님께 갖고 나와 그걸 토해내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영혼에 자유가 있는 거야. 이걸 하나님께 토해야지. 이걸 내가 부둥켜 안고 속 썩어 살아가는 사람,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내던짐으로 다른 사람의 영혼을 죽이는 삶을 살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마음, 그것을 주님께 토해낼 때 그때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며 구원의 방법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뭐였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사람 옷니엘을 세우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줘요. 하나님이 돕는 사람을 세워준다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옷니엘, 그로 인해서 구산 리사다임의 압정 8년 동안 그 압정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40년 화평과 평화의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쓰시는데 아무나 쓰시는 거 아니잖아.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쓰셨어요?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쓰셨습니다. 우리 금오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길을 열어주시고 방법을 주시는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그 영의 능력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길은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시는데, 그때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사람으로 세움받는 사람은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초대교회에 120명이 모여서 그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때가 차니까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들이 나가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대가 어둡고 절망스럽다고 할지라도, 오늘 우리의 삶이 막힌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 능력 가지고 살게 하시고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옷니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갈렙의 아우예요. 갈렙의 아우는 어떤 사람이었겠습니까? 갈렙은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의 사람이에요. 광야의 생활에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도왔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모세를 도왔던 사람, 그리고 이 사람이 가나안을 정복하는데 그가 가나안 전투에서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이고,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현장을 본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사람 여호수아 갈렙은 구원받았다고 한 것을 눈으로 똑똑히 목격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 때문에 썼을까요? 그것 때문에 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인 걸 알아서 쓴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떤지 역사를 알아서 쓰임받은 게 아니었어요. 그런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에 붙들린 사람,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 일하셨어요. 하나님을 많이 안다고 하나님 쓰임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 쓰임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영에 붙들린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십니까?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옷니엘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옷니엘을 세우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땅에 자기 소견대로 사는 이 사회를 바꾸고 이 시대를 바꾸며 그 삶을 바꿔서 하나님 인도하시는 가나안의 삶을 살도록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사람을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시대에 찾는 하나님의 옷니엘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옷니엘로 들어서 오늘 이 시대를 새로운 소망과 희망의 땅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성도를 세우고 이 교회를 통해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소망이라고 얘기해요. 뭐 때문에 소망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의 통치하심에 인도하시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이기 때문에 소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뭐 정치적으로 집단이 크고 사람이 많아서 희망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오늘 교회가 희망인 것은 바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구원과 부름받은 자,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림받는 영적 공동체이기 때문에 희망이 되는 겁니다. 이 성령을 잃어버리면 희망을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교회와 우리 삶이 다시 한번 기도의 무장의 사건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원망하고 비판하고 조롱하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 이 시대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고 함께 아파하며 함께 이 아픔을 가지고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금오교회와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을 옷니엘로 쓰셔서 이 땅을 화해와 화평과 평안의 시대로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이룬 거 다른 거 뭐가 있겠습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 사람 택해 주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을 부어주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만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이 시대를 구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냄받은 자, 우리 나를 통해 오늘 하나님은 옷니엘을 찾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소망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를 늘 옷니엘로 세우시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땅에 거룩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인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세상에서 혼합된 인생이었지만, 그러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거룩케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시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온전하고 거룩이시기 때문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옷니엘로 쓰시며 진정한 우리의 영원한 옷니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인 성도 여러분, 세상을 향한 원망을 멈추시다. 세상을 향한 탓을 멈추시다. 탓할 거와 원망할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탓과 원망이 세상을 향하고 그리고 이 세계의 사람을 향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드려지는 전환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교회가 희망이요, 그리스도가 희망이요, 교회가 그리스도만이 이 시대를 새롭게 한다고 하는 믿음의 회복에 있어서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모든 열방 주의 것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 참여하는 성도, 그 첫걸음은 기도의 자리에 함께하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로부터 시작됨을 기억하시고 함께 새벽을 깨우며 우리 함께 저녁 시간 심야기도에 함께하며 개인적으로 기도의 시간을 가지며 함께 하나님의 부르짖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구원하소서 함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평화, 이 사사시대에 하나님 주신 평화를 누리며 영원한 가나안 땅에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